광명시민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고 어떻게든 한 번쯤은 가봤다는 광명시장. 천구백칠십 년에 오픈하여 팔십 년대 홍수, 구십 년대 화재 등의 사고를 거치기도 하고 중소규모의 쇼핑몰 건립, 대형마트 입점, 재개발 이슈 등으로 말도 많았지만 현재까지도 큰 탈 없이 그 규모와 위상을 자랑하고 있는 국내 일곱 번째 규모의 대형 전통시장. 그런데 혹시 광명시에는 다른 시장도 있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과거형 문장을 썼다는 건 현재는 사라진 시장도 있다는 건데 오늘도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각설하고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죠. 아, 부적절한 기획은 빠꾸먹고 급하게 날조한 영상이면 안 비밀입니다. 전국적으로 유명세를 떨치는 광명시장에 가려져서 빛을 못 보지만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광명 오동의 전통시장, 새마을시장. 길게 뻗은 골목길에 가지치듯 옆으로 조금씩 뻗어나와 있는 단촐한 모습이지만 육류, 야채, 생선, 과일, 의류, 분식, 식기, 반찬 등 없는 것 없고 한식, 중식, 일식, 양식, 국수, 육개장, 떡볶이, 삼겹살, 회, 치킨, 커피숍 등 먹을 것 가득한 광명시에 거주 중이라면 한 번쯤은 가봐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새마을시장. 관리가 쉬운 규모 덕분인지 평가에 따라서는 오히려 더 깔끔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가끔 비교 불가한 가성비템들이 노상에 깔려있어 개인적 취향이 가득한 시장이다. 하지만 음이 있으면 양이 있는 법. 규모가 작다는 건 그만큼 비교 상품이 많지 않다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고 여기는 광명시장보다 주차 더 어렵습니다. 거기는 공용주차장이라도 있지. 자, 앞서 언급했던 두 시장의 공통점이 있다면 바로 두 곳 모두 재개발 구역에 둘러싸여 있다는 사실. 먼지도 날리고 시끄럽고 다소 위험성도 높긴 하지만 그래도 주민들의 편의와 상인들의 이해관계에 따라 명맥이 유지되고 있는데 불행히도 지금 언급하는 광복시장은 재개발로 인해 현재 자취를 감춰버린 곳이다. 지난번 영상에 언급했던 과거 삼십 번 종점 근처에 위치했던 광복시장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근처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자연스레 형성되었는데 공교롭게도 새로운 아파트들이 들어오며 그 자취를 감추게 되었다. 규모가 있는 시장이라기보다는 뭔가 오밀조밀 터를 유지하던 곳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래도 뭔가 사라지는 건 괜히 아쉽네요. 구체적 계획은 모르지만 대충 들여다보니 재건립도 왠지 어려울 것 같은 분위기다. 방금 전에 최근에 사라진 광복시장을 언급했다면 이번엔 백 년 전에 사라진 시장. 시장은 찾을 수 없지만 광명시에서 가장 먼저 장이 열린 곳이라 하여 그 이름도 무려 장터말이라 명명된 이곳. 이지만 이곳도 현재는 재개발의 여파를 이겨내지 못하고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가는 중이다. 광명시의 가장 동쪽에 위치한 이곳은 정확한 개시와 폐시는 알 수 없지만 안양장이 커짐과 함께 사라졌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고 현재는 광명의 가장 동쪽이긴 하지만 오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시흥군 서면에 속하였었다고 한다. 그나마 명맥을 유지해오던 집성촌도 이제 사라지고 이곳은 산업단지로 바뀐다고 하는데 이런 데를 굳이 왜 소개하냐고요? 누군가는 알고 후대에 전달해줄 사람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사라져만 간다면 앞으로 오십 년 뒤엔 장터말이라는 이름도 사라져버릴지 모르니까요. 대단하진 않아도 여러분의 작은 관심, 그 작은 관심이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보존하는 가장 큰 버팀목입니다. 길지 않은 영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광명시 시장인데 한 가지를 놓쳤네요. 내년에도 시정 운영 잘 부탁드립니다.